안녕하세요. 수시차 싸기 사기 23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레이 브레이저 2.0 1.5 터보 가솔린 LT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트레이 브레이저입니다. 터보고요. 2021년식 2020년 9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87,441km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는 87,000km입니다. 운전석 조호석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 같이 후방 카메라, 룸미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 같이 트렁크 방향 깨끗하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트레이브레이저 터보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기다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신매물 판매와 성기롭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기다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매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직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명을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트레이 브레이저 터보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 보험사 킬로수 87,441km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무사고 차량이긴 한데요. 트렁크 하나만 단순은 있지만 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트렁크만 단순 교환이 있을 수 있고요. 뭐 이게 크게 사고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트렁크만 단순히 있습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트레이 브레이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 스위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 주면 www 스위쳐 싸게 사기 o m 이 있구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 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스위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레이 브레이저 5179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스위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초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안 6층에서부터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차 수이차 싸게 사기 2, 3사 1년 365일 토요일, 날놀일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트레이 브레이저 터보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